Happy Happy Christmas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그 예뻐라. 아그 예뻐라. 아그 예뻐라. 아그 예뻐라. 산타 할아버지.
야, 하면 안 돼.
아빠, 아빠 산타 할아버지. 산타 할아버지.
아빠 와서 같이
<laughs>
이, 이.
아, 일 등 뭐 누가 일 등이에요? <laughs> 오, 아무것도 안 먹.
같이 불어요, 다 같이.
<laughs> 귀여워. 예림아, 너도 껴.
잠깐만요. 이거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이었는데 잠깐만요.
왜 귀여운데? <laughs> 귀여워.
동영상 끄고 동영상 자, 하나 둘.
귀여워. <laughs>
어, 이거 잘 나왔네.
예린이랑 예린이가 다른데
찍으신 분도 있으면
저요? 예림아, 나랑 찍자.
너 약간 불치즈다. 같이 갖다 줘라.
갖다 먹어줘.
아니 가져가면 나중에 가져가면서 놔둬봐.
아니야, 먹어 먹어. 나 별로 당 당게 안 땡기네.
어, 소, 소화도 좀 챙겨. 네. 그래, 수아.
여기 봐봐.
<laughs> 귀여워.
근데
요거는 혜성이 먹으면 안 돼요.
안 오나?
왜?
아예 안 오나?
이거 홍차 들어있는
감기 때문에 안 오시는 것 같은데요?
홍차는 애기 카페인 있으니까 안 되잖아요?
카페인이 많잖아.
아, 알았어.
<laughs>
자기가 자기가 가져가는 거야? 아니,
엄마, 엄마.
얼마나 머리 아픈 줄 알아?
그러니까.
언니 이거, 언니 이거 디퓨저 너무 티나잖아.
엄마 조용히 해, 조용히.
야,
너무 티나잖아.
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
아니 이걸 없애고 이거 안에 갖고 있는
할아버지 먼저 뽑으시라 그래. 할아버지 모자. 할아버지!
여기서 선물 하나 뽑으시면 돼요. 한 대야 돼요. 한 사람당 한 개.
할아버지가 돈을 안 냈어.
<laughs> 내가 <laughs> 산타 할아버지.
모자 누가 줬냐? 아, 너무 웃겨.
할아버지 하나 고르세요. 이거 이거 숨겨놓은 거예요. <laughs> 응, 이거 이거 이거.
아, 아빠, 아빠.
에 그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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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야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
아, 뒤에 다 하나.
하나 하나.
네. 천만 원 내야 돼, 아빠.
아,
아빠는 요거는.
이거 <laughs> 갖고 싶은 거 골라요.
나 아빠 거. 근데 혜성이 뽑아 이제. 혜성이 너 갖고 싶은 거 골라. 이걸로 하시겠 하는 거예요?
하나인데.
네, 해장.
보셨어요?
혜성이 뭐 할래?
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. 잘 들어보세요.
아빠 이거 이거 들고 있으래.
자, 네, 여기요.
<laughs> 와, 귀여워. 근데 저기 봄.
그, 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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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네.
핑크, 핑크. 우린 핑크로 가자.
<laughs> 그래요. 이모 보고 <laughs> 와. 큰 이모, 큰 이모.
이거
응. 이거 아니야, 한 명만 해야지. <laughs> 왜 창호 오빠 거까지 가져간 거예요?
언니 두 개 가져가.
<laughs>
창호 골라야지.
여기 <laughs> 벌써 뽑아. 그 다음엔 외숙모인가?
어, 외숙모.
외숙모 뽑으세요.
그다음에 이모부.
으이구. 와!
오빠 이거 오빠가 한 거 아니야? 오빠가 한 거 아니야? 근데 오빠가 가져가면 어떡해?
그거 둘째 이모 볼 거예요? 와! <laughs>
이게 제일 좋은 거야.
호, 호, 호.
여기 안에 금지 있나 봐.
와! 그 다음.
아니, 분개력을 해야지.
<laughs> 아유. 엄마 사진 찍어. <laughs>
잠깐만요. 하나, 둘.
예림아, 우리 두 개야.
아, 그래?
와!
와, 우리 임영웅이다.
임영웅이다.
우리 임영웅이다.
와!
예!
알았어.
먼저.
와, 뭐야,
김부각. <laughs> 김부.
와, 뭐야, 김부각이야?
<laughs> 만 김예림. 왜 저렇게 웃고 있는지.
너무
야, 이게
산타
예쁘죠?
케이크를, 케이크를 좀 깨끗이 정리해갖고 필요한 사람 갖고 가지.
엄마. <laughs>
엄마 내 거
잊어버렸잖아.
산, 산타, 산타.
목도리 이쁘지?
산타 할머니.
나 할머니 아니거든?
아, 산타 아줌마. <laughs>
싼줌마, 싼줌마.
동영상이야. <laughs>
어, 여기 있잖아.
에리마 할아버지 옆에 앉아. 엄마도 할아버지 옆에 앉아.
아니,
영상이야. 자, 얘기를 나누면 돼. <laughs>
언니 안 나올 것 같은데?
아니야, 나 나와.
언니 여기로 나와야 될 것 같아.
누가?
영상, 영상이.
아빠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.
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
그렇지.
작년에 이런 거 안 했는데 안 했잖아.
맞아요.
왜냐면은 그때는 크리스마스 때 엄마 제사가 아니었잖아.
맞아요.
할머니가 우리 다 같이 모여서 놀라고
맞아.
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됐어요.
이렇게 했나 봐.
그런 것 같아.
어, 쌀.
아, 괜찮아요.
내 부평 홀수를 가고 막 가든지 가든지가 나온대요.
그렇게 여기 출연해 주시면 돼요.
응?
오, 힘이 세시네요.
도와드릴까요?
혼자 잘합니다.
엄청. <laughs>
혼자서도 잘해요, 정철이님은.
할아버지 내년 목표가 뭐예요?
전혀 난 목표가 없다 이제. 이제 목표가 없지.
진짜 목표요?
예. 이제 이제 이 나이 목표가 없지.
어?
세월 가면 이제 죽는 날만 남은 거지.
아이, 할아버지
왜 있다는
안 돼, 안 돼요.
그런 말씀 하신 거 아니에요.
맞아요.
아니, 진짜 그렇지 뭐.
왜 있다냐?
<laughs>
건강하게, 건강하게,
자꾸 또 병이 오는데
그러니까.
건강하게.
이제 눈도 아프지, 귀도 먹었지.
아이고.
혼자서 지금 저녁으로 보면 뜨면 막, 막, 막 춤을 덕해 어떠냐, 춤을 추고 그래.
아, 진짜요? 저녁에 춤추는 거 볼 수 있어요?
어, 어, 배워.
오.
아니, 죽어, 누자면, 나이밖에 못 나니까 오라 많아. 요, 요까지는 많이 가갖고 안 와, 이거 오라 많아.
아. 아.
막, 막으라 하라, 다 진짜.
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
너, 너 사진 이게 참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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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배들이야.
아.
밤새만 새카매갖고 막 자글자글 자글자글 자글자글. 이 나비가 하루 자글자글자글 이 꿈을 깨워본다. 이
혜성아. 혜성이는 꿈이 뭐야?
해군 장교, 해군 장교.
해군?
응, 해군 장교 돼야 돼.
에?
응, 응, 응. 그거 나오네.
<laughs>
그다음에
저 제사생이 이제 텔레 나와.
텔레비 나와요?
어, 나오고 책, 책도 나와.
뭐야?
책도 나오니까 사다 놓고 보면 다 돼.
당신 참신 초선.
아, 진짜요?
음식 만드는 것도 책 이제 책 보면 다 만들어. 배워 이제 책 배워 이제 누구든지 나중에 이제
할아버지 알려주세요. 할아버지 모르죠? <laughs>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도 논노 위치
할아버지 몰라요.
여기 하는 사람 보다 물어보면 다
모르신데 엄마 알아?
손자들 온 거에 가자 오늘 올랐네.
손자들. 맞아, 이거 예림이가 만든 거야. 이리 뒤에 조심해.
이야, 맛있겠다.
둘째 줄.
계속 거기서 나와.
너 나와, 나가.
<laughs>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나가, 나가, 나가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야.
갑자기 먹지를 못해. 그게 놔두면 금방 상해.
끝이야?
지금 막 지금 썩어가고 있어 조금 조금씩.
안 한다.
당신 따뜻한 정도야 그래.
어, 없어.
금방 한순간이야.
밖에 있으면 얼마나 더, 더 그것도 못 먹잖아.
응. 밥 더
엄마 완뽕 완뽕.
완밥 완밥.
완밥 완밥.
엄마가 뭐야?
완밥.
모르는 채로 살아 그냥.
오빠야 너 왜 그래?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<laughs>
오빠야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이 여자도 어디서 나니?
괜찮지?
여기 보세요.
아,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.
동생도. 응. 응, 귀여운 동생.
안녕히 가세요. 한 얘기하고 싶지 않아.
아니 인천대교 중간에
차 두 대 왔나?
저희요?
응.
하나요.
차가
또 뒤에 왔잖아.
얘는 버스.
저 차가 없어요.
<laughs>
입고 싶어요.
아, 빨리 가.
공주
빨리 빨리 나오래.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.
응, 공주 날아왔어.
공 공주 날아왔어요. 예림이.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가 끝났습니다.
예.
크리스마스 안녕.